저는 아쉬운 게 이걸 사가시면 한동안 안 오실 것 같아요.
또 매니저적 발상을. <laughs> 안녕하세요. 굿러너TV의 제이.
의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써코니 엔돌핀 스피드 5입니다.
저희가 써코니 영상을 찍을 때마다 매번 말씀드리는 거지만 써코니는 100년이 넘은 미국의 국민 신발 브랜드입니다.
Athlete들 그리고 선수들을 집중적으로 케어하고 그런 프로그램들 그리고 그런 선수들을 위한 제품들도 굉장히 많이 개발해 왔고, 미국 사람들은 인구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발도 다 제각각이고, 그러니까 너희가 뭘 좋아할지 몰라서 다 준비했어.
그쵸?
<laughs> 네, 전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브랜드가 바로 써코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써코니가 국내에 들어와서 이렇게 지금의 명성까지 올라오게끔 만든 써코니의 굉장히 유명한 프랜차이즈가 있습니다. 바로 엔돌핀 시리즈인데요.
맞습니다.
오늘 저희가 다뤄볼 제품은 엔돌핀 스피드 라인입니다. 엔돌핀 스피드는 엔돌핀 시리즈 중에서 카본 플레이트가 없는 러닝화입니다.
맞아요.
하지만 카본 플레이트 대신에 뭐가 들어있죠?
나일론 플레이트가 들어있습니다.
나일론 플레이트가 들어있죠. 나일론 플레이트는 카본 플레이트보다 조금 반발성은 떨어질 수는 있어도 아예 플레이트가 없는 그런 일반 조깅화나 그런 좀 가볍게 신는 러닝화보다는 조금 더 반발성이 있죠.
그렇죠.
그래서 저는 엔돌핀 스피드를 3랑 4 그리고 지금 5까지 총 3개의 버전을 신어봤는데, 저는 엔돌핀 스피드 3로 풀코스를 나갔고 다음 풀코스 나갈 때는 엔돌핀 스피드를 트레이닝화로 신고 엔돌핀 프로로 풀코스를 대회를 나갔어요.
대회를 풀코스를.
이제 지금 춘마와 제마가 이제 다가오고 있는데 훈련을 시작하신 분들도 있고 안 시작하신 분도 계시겠지만 나의 첫 풀코스다, 아니면 뭐 나의 두 번째 풀코스다, 그런 분들에게 충분히 저희가 제안 드릴 만한 그런 스펙의 신발이 바로 엔돌핀 스피드 라인입니다.
맞습니다. 예전에는 조깅화에 굉장히 관심들이 많으셨어요.
그쵸?
근데 이제는 슈퍼 트레이너라는 이제 그 카테고리가 이제 러닝 시장도 커지면서 각자의 브랜드에서 또 슈퍼 트레이너라는 카테고리에 대해서 제품을 출시하고 어필을 하는데, 대표적으로 이 엔돌핀 스피드 5가 그 슈퍼 트레이너 카테고리에 들어가는 신발이 될 수 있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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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지금 슈퍼 트레이너 제품, 그리고 내가 훈련용으로 어떤 신발을 신어야 되지? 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써코니 라인 중에는 요 엔돌핀 스피드 5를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엔돌핀 스피드 4, 그러니까 바로 전 버전하고 잠깐 비교해서 설명드리면 midsole의 그 높이, stack height와 그리고 offset, drop이죠.
네.
Drop은 동일합니다.
동일해요.
동일하게 8mm drop. 써코니 엔돌핀 라인들은 거의 다 8mm drop.
네, 거의 다 대부분이 8mm.
네, 8mm drop이고 저는 제일 크게 달라진 점이 이 어퍼 같아요.
맞아요. 저도 똑같이 피드백을 했는데 그 전까지는 지금 엔돌핀 트레이너처럼 조금은
우영님도 네. 오, 맞아요. 딱 요 모양이었던 것 같아.
두툼한, 네, 맞아요.
엔돌핀 스피드 4가.
요번 엔돌핀 스피드 5는 저는 사실 처음에 보고 프로인 줄 알았어요. <laughs> 엔돌핀 프로 4에 프로 4가 color up이 됐나?
예. 아, 맞아. 네.
라는 생각이 됐을 정도로 어퍼가 굉장히 많이 개선이 됐고, 실제로 그 전까지는 엔돌핀 스피드 4 같은 경우에도 고객님들 딱 신었을 때 발볼이 좀 좁다.
네.
그래서 오히려 발볼이 되게 칼발이신 분들이 선호하는 제품이었어요. 근데 이 제품은 칼발이신 분들도 괜찮으실 것 같고, 더불어서 내가 발볼이 기존에 좀 있다라고 생각하셨던 분도 편안하게 착하실 수 있는 그런 어퍼의 쉐입으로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요즘 진짜 덥잖아요.
맞죠?
근데 더운데 이 신발을 신었을 때 막 발에서 열감이 올라온다거나 그런 거는 느끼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사실 저도 가장 좋았던 거는 엔돌핀 시리즈를 저도 이제 제이님은 3, 4, 5를 다 신어보셨고 저는 엔돌핀 3를 거의 그게 한 800km 신고 이제 보내줬는데 5도 여름철에 신기 정말 좋은 통기성과 가벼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달릴 때 발열감이 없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쵸.
이 midsole에서 느껴지는 그 발열감이 없어서 저는 굉장히 잘 신었던, 그리고 요번에 테스트를 하면서 약 60km 정도 뛴 것 같은데 그때도 느껴지는 발열감이 없어서 굉장히 만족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핏감.
네, 핏.
핏감은 제가 보통 여자 255를 주로 신는데 여자 255가 없다고 해서 남자 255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아, 너무 클 것 같은데 해서 발을 딱 넣어봤는데 딱 맞았어요. 그러니까 여자 255 느낌이 났어요, 저는. 그래서 조금 완전 정 사이즈 혹은 반 up 정도 하셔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고, 외형님은 어떻게 하세요?
네, 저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이제 늘 말씀드린 브렉락 사이즈 기준으로 265가 측정이 되는, US 8.5가 측정이 되는데 저는 이제 주로 그래서 반업 했을 때 US 9을 신거든요.
네. 네, 70.
그랬을 때 270. 네, 저도 요번에 선택 270으로 선택을 했고 사이즈도 적당하게 아주 잘 맞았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 사이즈뿐만 아니고 발을 신발 안에 넣었을 때의 그 느낌도 잠깐 설명을 해드리면, 딱 넣었을 때 엔돌핀 스피드 4랑 딱 확연히 다르게 느꼈던 점이 이 뒤쪽, 그 뒤꿈치 쪽하고 이 완전 정중앙 말고 약간 살짝 밑에 여기 이쪽, 네, 요 뒤꿈치 라인이 조금 좁아진 것 같아요.
중족부.
살짝 좁아져서 제가 더 안정적이게 느꼈던 게 그게 약간 좁아져서 그랬던 것 같아요. 만약에 발볼이 넓으시거나 중족부 쪽이나 발 뒤꿈치 쪽이 조금 넓으신 분들은 살짝 불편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게 또 개인마다 차이가 있으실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게, 저는 오히려 말씀하셨다시피 그 부분이 잡혀서 되게 좀 만족스러웠는데 가끔 답답하다, 타이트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기 때문에 착화를 한번 해보시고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이 쉐입 자체가 전작에 비해서는 조금 고르게 좀 넓게 들어갔다라고 생각을 해서 발을 넣었을 때에 느껴지는 느낌은 앞뒤로 되게 편안했던 느낌을 받았어요.
타이트하다고 느낀. 네.
그래서 힐 슬립이나 이런 것들 고민하시는 분들도 그런 걱정 없이 잘 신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이게 확실히 조금 더 높아졌거든요. 뒤꿈치 쪽이.
힐 카운터가 네네.
네. 높아져서 들어갈 때부터 되게 잘 잡아주네 라는 생각이 딱 들었는데 딱 들어가고 나서 뒤꿈치가 위에서부터 밑에까지 딱 감싸주니까 저는 그 핏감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혹시 이 제품에 아쉬웠던 점?
네. 아쉬웠던 점은 바로 이 전 버전하고 비교했을 때 엔돌핀 스피드 4가 5보다는 좀 더 경쾌했던 느낌이었어요. 무게를 찾아보니까 가벼워지진 않았고 아주 아주 살짝 무거워졌더라고요.
네.
그 차이를 제가 느낀 거는 아니고 그냥 제가 달렸을 때 느낀 바로는 엔돌핀 스피드 4가 민첩한 느낌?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게 막 둔하다는 게 아니고 엔돌핀 스피드 4에 비해서는 덜 민첩하다고 해야 될까요?
보시면 밑바닥 부분이 굉장히 좀 두툼해졌어요.
조금 더 채워졌어.
여기 이렇게 러버 부분이, 제가 사실 엔돌핀 스피드 3를 어떻게 보내줬냐, 이 밑바닥이 <laughs> 떨어져가지고 다 떨어져서 이제 보내줬는데, 그런 부분이 두툼해지고 좀 더 견고해지면서 여기 특히 이쪽 안쪽 부분이 더 두꺼워졌거든요.
다 떨어져서.
특히 안쪽 바깥쪽으로 이쪽에 닿는 부분이 대부분의 러너들은 제일 먼저 닳을 거예요.
네. 네, 네, 맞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보강이 돼서 무게 부분은 사실 이런 쪽 측면에서 좀 더 보강이 되다 보니까 두꺼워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저는 아쉬운 게 이걸 사가시면 한동안 안 오실 것 같아요.
네.
<laughs> <laughs>
그런 스토어 매니저적 발상을.
왜냐면 가격이 너무 저렴한데, 가격은 전작과 동일한 20만 9천 원입니다.
9,000원.
사실 요즘 슈퍼 트레이너들 가격대가 21만 9천 원, 24만 9천 원, 25만 9천 원 이러거든요.
20만 9,000원. 24만 9,000원.
그 와중에 20만 9천 원. 근데 심지어 견고하고 제 생각에는
맞아요. 20만 9,000원.
이걸
가격이 오르지 않았다는 게 저는 일단 거기서 제일 큰 점수를 주고 싶어요.
그래서 이걸 사가시고 만족스러우셔서 세네 달 정도는 안 오시지 않을까.
네. 근데 원래 슈퍼 트레이너 뭐 그렇게 연습화는 원래 한 두 켤레 정도는 <laughs> 있어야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아니면 이제 여성 컬러 보여드리면 여성분들은 이 컬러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너무 이쁘게 나왔어요, 요 컬러.
약간 그라데이션 이렇게 되어 있고 이 보라색도 되게 과하지 않은 보라색이라서 괜찮을 것 같고.
맞아요. 또 제가 알기로 여성분들 보라 컬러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신 걸로 알고 있어요.
양말하고 컬러 매치하기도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서울숲점하고 북촌점에서도 만나볼 수 있죠.
아, 네. 서울숲, 북촌, 온라인, 그리고 여의도, 서면까지. 저희 굿러너 컴퍼니의 5가지 채널에서, 네, 모든 스토어 및 모든 채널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모든 스토어.
그러면 제이니 마지막으로 이 제품을 어떤 분한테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지.
네. 저는 명확합니다. 하반기 나의 첫 번째 마라톤 준비하시는 분들 혹은 나의 두 번째 마라톤 준비하시는 분들 중에서 카본 플레이트 난 신기 싫은데 카본이 없는 신발보다는 그래도 뭔가 플레이트는 난 들어갔으면 좋겠다 고 하시는 분들에게 부담스럽지 않게 엔돌핀 스피드 5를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저희 다음에 언제든지 달리기에 대한 정보, 제품에 대한 정보 궁금하시다면 어디로 오면 되죠? 굿러너로 오세요!
<laughs> 너무 오랜만에.